오늘 남대문 시장 방문 영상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회현역 5번 출구에서 출발하여 남대문 시장 4길, 6길, 8길을 걸었습니다. 간단한 간식 베스트 5를 선정했습니다. 남대문 시장 내 스카프를 가장 싸게 파는 곳을 알려드립니다. 남대문 시장 먹거리가 풍성해지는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갈치 골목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남대문의 유명한 갈치 요리 골목이라고 합니다. 좁다란 골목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발 디딜 틈 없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갈치 요리는 어른들이 좋아하시는 메뉴인데요. 여기 위생은 그리 깨끗해 보이지 않아서 호불호가 나뉠 듯하네요. 저와 와이프는 패스했습니다.
방에서 파자마가 2개 10,000원입니다.
너는 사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면서.
5위는 담소분식 김치말이 국수입니다. 편스토랑 수요미식회에서도 방영이 된 유명한 집인데요. 일단 가격 자체가 2,000원이라서 저렴하게 먹고 들어갑니다. 오뎅 국물을 미리 준비한 김치와 국수에 부어서 줍니다. 추운 겨울바람에 따끈한 국물, 얼큰한 김치말이 국수가 추운 바람을 막아줍니다. 2,000원이기 때문에 양이 많지는 않은데요. 간식으로는 적당한 양 같군요. 얼큰하니 맛있습니다.
4위는 김진호 달인 호떡입니다. 호떡줄이 길어서 한번 줄 서서 먹어봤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집이고 원래는 회기역 5번 출구 쪽에 하나 더 있다고 하시네요. 달인이라서 TV에도 방송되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안 뒤집어 주시네요. 보고 싶었는데. 재료를 아낌없이 넣어주시니 꿀의 양 많은 것 같아요. 역시 장사가 잘 되는 집은 먹는 재료를 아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달달하니 맛있어서 4위를 드립니다.
3위는 남대문 야채 호떡입니다. 남대문에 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호떡이라고 해서 먹어봤습니다. 호떡이 구워지면 특제 간장에 찍어서 줍니다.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추운데에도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근처 은행은 호떡 가지고 오지 말라네요. 안에 당면과 야채들이 들어있어서 튀긴 야채 고로케 느낌입니다. 다시 생각나는 맛이에요. 왜 반드시 먹어야 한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야채 호떡을 3위로 선정했습니다.
2위는 가매골 손왕만두입니다. 손칼국수도 팔고 있었지만 만두를 먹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어요. 때마침 만두가 새로 나오는 시간이라 찍게 되었습니다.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맛있겠어요. 김치만두와 고기만두를 구매합니다. 김치만두를 오픈해봅니다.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약간 찐빵에 김치속을 넣은 느낌이에요. 고기만두도 오픈해봅니다. 역시 고기 속으로 꽉 차 있습니다. 고기 만두는 외국인들도 많이 사가더라고요. 바로 나와서 뜨끈하니 맛있었습니다. 2위에 등극하였습니다.
남대문 시장 간식 베스트 1위로 선정했습니다. 바로 바로 떡볶이. 애니 떡볶이라는 이름의 간판인데요. 그냥 맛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습니다. 일단 한번 잡숴보셔야 합니다. 분식류 여러가지를 팔고 계신데요. 쌀떡볶이 1인분을 주문해서 먹어봤습니다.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난 4개 간식들을 싹 잊을 맛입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최애 간식으로 좋아하니까 그렇기도 하지만요. 저는 오늘 먹은 것 중에 떡볶이가 베스트였습니다. 감히 추천합니다.